안 하는 게 좋겠다.
전에 많이 왔을 때는 그랬는데.
그래서
양조까지 다.
원래
그냥 뭐 그 동영상에 신나게 말씀드렸는데
원래
확실히 예전에는 그게 있었어요. 유진으로는 제가 알기로는, 왜냐면 제가 그런 걸 정말 관심 없었는데
내 스스로 뭘로 보고 너 지금 내 파티로 가서 이런 데 살고 왔대. 오늘 병원 안 갔어?
오늘 뭐 오전.
안 나오니까.
전 하나랑 칼국수 두 개 주세요.
여기 다시 세 개가
아니 아픈데 격리 안 시키면 어떡하냐.
난 모르잖아.
잡숴봐.
아, 죄송합니다. 이거?
이게 약간 해초가 들어가서 향이 특이하지.
이건 아니다. 칼국수. 뭐 드실랍니까?
빨간 벽돌도 그냥 80년대 빠고밖에
알았어요. 칼 두 개, 콩 하나, 콩 하나, 양만이.
그리고 요즘에는 보상 직원들이 뭘 뿌려야 맛있나?
뭐지? 뭘? 소금인데?
아, 이걸 뿌려야 맛있나?
넣으시고 후추 좀 넣으시고.
아, 여기 있네. 알겠습니다.
많이 주시면 뿌려준다.
아니, 아니요.
아니 아니요, 미리.
전 나중에
예, 맛 좀 보고.
와서 한번 먹겠습니다. 이 칼국수도 양이 엄청난데요? 야, 칼국수 맛있겠다, 이거. 야, 또 뭐, 저거, 육개장 같은 거 뭐 이런 거 하거든? 갈비탕? 찍어줘? 먹는 거?
일요일은 쉬시죠?
예.
잘 먹었습니다.
토요일은 4시까지.
잘 먹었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